정말 깜짝 놀랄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말랑이님들. 엉뚱아이티 고젤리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고 경제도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고 특히 자영업자분들은 매출에 큰 타격을 입어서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 삼 년 동안 오프라인 가게를 운영을 했었고 폐업한 지는 지금 얼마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자영업자분들이 얼마나 힘드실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제 버킷리스트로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는 게 목표라고 했었잖아요. 아이유 다이어트를 삼, 사 일 정도 하니까 도저히 이거는 할 수 없다 생각을 해서 한약 다이어트와 그리고 아이유 다이어트를 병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그로부터 이 주가 지나서 결과가 나왔습니다. 말랑이님들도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정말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요. 정말 깜짝 놀랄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럼 어떤 결과가 있었을지 한번 가보실까요? 고고싱!
네.
그, 네. 그래서 우리가 사 주 정도 만에 이렇게 빠진다고 했었는데, 사실 우리가 타이트하게 식단을 엄청 조절한 것도 아닌데도 이 정도 빠졌으면 진짜 잘 빠진 거고요.
네. 네.
중요한 부분 보니까 체수분량. 그러니까 오전에 좀 부어요?
네.
발 붓는 거 어때요?
그런 건 없어요. 네, 네,
괜찮아졌죠? 네, 어느 순간 생각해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괜찮다.
네. 네.
수분량이 조금 나갔어요. 한 영 점 팔 리터 정도. 왜 나가냐?
어, 아,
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좀 나갔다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도 정상 범위 안에 있고요.
어,
얘가 나가니까 발 오전에 붓는 것도 괜찮은 거고, 그리고 수분량이 빠지면 인바디에서는 근육량이 빠졌다고 잡혀요.
네. 아,
근육에서 수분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수분량이 빠지고 골격근량이 좋은데? 체지방 일 점 칠 킬로그램는요?
체지방이 일 점 칠 킬로그램예요?
네, 일 점 칠 킬로그램 진짜 잘 빠지신 거예요.
아,
이거 하나가 일 킬로그램의 부피예요.
많이 빠졌네요.
네, 이거 하나 하고 요 정도는 빠졌다는 얘기예요.
아, 아.
일 점 칠 킬로그램는 운동해서 빼시려면 한 두 달 걸릴 겁니다. 맨날 맨날 한 시간 반씩 운동해서 그걸 우리가 지금 십이 일 만에 빼고 있어요.
이렇게 사실 병원에서 잰 인바디가 제일 정확한 거고요. 중간중간마다 저희 집에 있는 인바디 체중계로 몸무게를 따로 쟀었는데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는 거예요. 한약 다이어트를 같이 병행하면서 이렇게 점점 그래프가 내려가더라고요. 어제 잰 이십삼 일 날짜는 오십팔 점 육 킬로그램까지 떨어졌습니다. 정말 대박이지 않아요? 딱 이 주가 지나서 몸무게는 무려 이 점 팔 킬로그램 감량, 체지방량은 일 점 칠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. 팔뚝 둘레랑 허리 둘레도 다 감소했고요. 뱃살이 옛날에 비해서 덜 잡히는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몸도 되게 가벼워져서 발걸음이 좀 가벼워진 느낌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.
배가 고프지 않게 도와주는 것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좀 평소보다 덜 먹게 되는 것도 있고, 몸에 필요한 부분을 한약이 챙겨주니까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체중 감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한의원에서도 평소보다 먹는 양보다 조금만 적게 먹고 절대 굶지는 말라고 하셨었거든요. 정말 평소보다 덜 적게 먹으면서 식전마다 먹은 것밖에 없었는데 어, 정말 이렇게까지 감량을 하니까 너무너무 신기해요. 지금 제가 진행한 이 주 동안에 일 주차 동안에는 그래도 웬만해서는 기름진 음식은 안 먹으려고 노력을 했었고요. 이 주차가 됐을 때는 사실 몸이 가벼워진 것도 있고, 친한 친구가 군의관으로 군대에 입대하게 돼가지고 이별 파티도 하는 바람에 좀 많이 먹었습니다. 또 워낙에 회를 좋아하다 보니까 회도 먹고 술도 사실 조금 했어요. 이 한약 다이어트가 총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 건데 이 주 동안은 무리하지 않는 거였고, 이제 이 주 뒤부터는 운동을 조금씩 하면서 하면은 더더더 다이어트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앞으로 남은 이 주 동안 운동을 하면서 체중 감량을 해볼 텐데요. 더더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. 다이어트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저를 보시고 다이어트 뿜뿜이 오셨으면 좋겠고요. 말랑이님들도 이천이십 년 건강하게 살을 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